얼굴 보러 오는 사람 있냐고요? 얼굴 보러 오는 거는 잘 모르겠고, 보통 저희 방 트수들은 그런 말을 잘 안 해줘요. 술 취하지 않는 이상 예쁘다는 말 잘 안 해줘서 그거는 잘 모르겠고, <laughs> 로아를 안 하는데 아오지 보내러 오는 사람은 몇 분 있어요. 요게 지금 초록색이고 제가 이거잖아요? 요거 세 개를 살게요. 요거 세 개랑 이것도 이제 이 아바타만 사줄 수 없으니까 무기까지 살게요. 요렇게. 여기 초록색. 어! 어머 깜짝이야. 아니 이 무슨 엉덩이가 무슨, 아니 세상에 한 번만 더 해주세요.
Oh, yes.
자, 일단은 제가 샀어요. 요번에 나온 요 모험가 아바타가 이게 실린이 다 예뻐서 바드 다 사줄 거거든요. 일단 초록색은 하나 있으니까, 저는 이거 핑크색은 안경이 너무 예쁘더라고. 이거 보세요. 핑크색. 그 다음에 요게 빨간색. 빨간색은 스타킹이 껌스예요.
Oh, yes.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란 색깔 머리 장식이 예쁘더라고. 요렇게. 하프 진짜 예쁘다. 저 옆에는 왜 자꾸 좌절하고 있는 거야? 아줌마 그만하세요. 왜 이러는 거야? 무슨 이게 조, 조합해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정리하기가 <clears throat> 아, 내가 아마 지금 그 수영복 저 지금 거북님 입은 거 있지? 저거 퀸년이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로 밀려났어요. 지금 보면 아바타 여기도 있고 <laughs> 지금 여기도 있거든요? 창고를 더 늘려야 할 판이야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솔직히 아바타 창고요 좀 더 내주세요. 아바타를 이렇게 많이 내고서 창고가 이게 한 칸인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자리가 없다고요. 이게 뭐야? 보낼 금액? 나 백만 골드 나 온 줄 알고 처음에 깜짝 놀랐는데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연인이. 제가 리퍼한테 장가를 가게 됐습니다. 그런 의미로 그동안 맡겨둔 사납금을 돌려주셨으면 해서 이렇게 편지를 보내봅니다. 저한테 언제 사납금을 백만 골드나 맡기셨는데요. 이거 완전 사기꾼 아니야? 내가 이거 백만 골드 이 사람한테 받았으면 짱년이 무기가 이십오 강이지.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이거 사기를 이렇게 치네. 그리고 장가를 누구한테 가나 했더니 리퍼한테 장가를 가신다고요? 이런 말이 있죠. 일생가. 일상생활 가능? 연희님 저도 장가가요. 저도 장가가야 돼요. 어쩌라고요? 뭐야 이거 십만 골드 반송해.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소화장의 북일마입니다. 십일월 사일 수요일 출첵이랑 기부 안 하셨네요. 주간 숙제는 하셨던데. 하하하. 일요일에 참교육 들어가겠습니다.
끼로가! 끼로기는 왜 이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이거 우리 어떻게 조합할까? 무슨 무슨 색깔 입을까? 짱년이한테 뭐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일단 껌스를 입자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껌스에다가 하프는 지금 거 끼고, 머리 장식은 머리 장식은 뭐 할까? 머리를 베모? 연인이 입고 있는 옷이 짱년이보다 옷이 싼가요? 이거요? 다행히 이건 삼만 얼마짜리일 거예요. 아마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옷 산지 오래돼가지고. 짱년이는 분기별로 옷을 사는데 나는 몇 년 된 옷만 입어 돌려 입고 있어 지금. 아 근데 갓댐년이 옷 사주기 싫어. <laughs> 갓댐년이 얼마 전에 옷 샀어. 얘네 다 옷 입고 있잖아. 이거 이거 신상. 갓댐년이 보세요. 이 신상 옷 입고 있잖아 이거. 요거라 요거. 리퍼는 전설 아바타 입고 있고. 갓댐년이? 이거 뭐 옷감 패키지 파나? 요거? 월가 옷감 패키지. 옷감 별로 안 들었네? 항아리 세 개? 어? 오늘만 파는 패키지? 연인이 항상 오면 현질이랑 도박, <laughs> 도박에 중독이 돼서 너무 웃겨요. 네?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제가 무슨 맨날 뭐 현질만 하고 맨날 도박만 하는 줄 아시는데 저 아니에요. 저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아니 현질하고 도박할 때만 오시는 거예요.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어, 저 정말 어이없네. 저 정말 억울하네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건지 진짜. 아, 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요즘 이거 얼마이? 옷감?
오십 퍼센트 도박하실래요?
옷 한번 보자.
그냥 버서스 아우지에서.
그럴까? <clears throat> 아니 여러분 근데 오십 대 오십 확률이에요. 여기서 그냥 주기 나오면 이만 원 개이득이. 이런데 도박을 안 한다고? 주세요. 그냥 주세요. 주작이라니요. 아 깜짝이야. 노래 때문에. 아 고맙습니다.
도박꾼.
그건 아니에요. 뜨든. 아니 근데 얘가 근데 굳이 필요할까? 전설 아바타? 아 아무리 생각해도 고민이 되네. 데모닉은 사랑으로? 그래 그럼 사랑만 주고 전설 아바타 굳이 안 줘도 되겠죠? 아 근데 좀 불안해서 그래요. 이때까지 항아리가 너무 잘 나와서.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아 저 <laughs> 항아리 세 개 들어있는 저 패키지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내가 십만 원치 샀어. 아홉 번을 돌려서.
죽지 않는 산맥은 안데스 산맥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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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잼.
근데 저기 재원아, 우리가 어떤 지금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이 흐름을 왜 자꾸 방해하는 거? 너가 약간 흐름 방해꾼인 거는 알지? 아니 내가 뭔가 되게 신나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 나의 텐, 텐션이 막 올라가고 있는데 그 텐션을 이렇게 쭉 내려. 끝까지. 이러다 지구 끝까지 가겠어. 그 말이 맞네요. 흐름 살인마. 한 번만 해볼까? 재미로 그냥 재미삼아 그냥. 빨간색 나와라.
아니, 골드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걸로 항아리를 사서.
천하장사가 타고 다니는 차는 으라차차 키읔키읔키읔키읔 꿀잼.
아! 오! 아, 이거 그거구나. 크리스탈 주는 거. <laughs> 아니, 아니 진짜로 도박하려고 도박을 해야 되네 이거. 아니 항아리 열 개 살라니까 크리스탈이 모자라가지고 크리스탈을 살라니까 크리스탈 뽑기가 있네? 세상에. 아니 이거는 그리고 일주일 한정 판매야. 아니 이거는 사야지. 여기서 그걸 대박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여러분 여기 보면은 아래에 아이템 좀 확률에 의해 한 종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구백 개, 천 개, 천이백 개, 천사백 개. 천사백 개 뜨면 진짜 대박이. 하나씩 열어봄. 천사백, 구백, 천사백 개 하나만, 하나만 나와도, 하나만 천사백 개 하나만 나와도 이득임. 구백. 괜찮아. 마지막 하나에서 나오면 돼. 마지막 하나에서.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천이백 개 떠서 천이백 개. 육만 오천 원에 삼천 개. 괜찮네. 적자는 아닌 것 같아요. 하나만 더 나와주지.
여니님 로또도 당첨되면 이득임.
<laughs>
근데 당첨 안 되죠?
뜨든. 내가 딱 열 번만 하고 손텀. 딱 항아리 열 번만 하고 저 안 할 거예요. 진짜 딱 열 번만 할 거임. 엄마! 헐. 뭐지? 게다가 내가 빨강색 좋아했잖아. 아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괜찮아요. 됐어요. 이제 마음이 놓여요. 한 번 더. 이제 그러면 상의 뽑았으니까 하의. 요것도 한 네 번 해야 되나? 응? <laughs> 저거는 진짜 몰라요. <laughs> 뭐야 이거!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야 이거 상의 하의 다 뽑았어. 한 번만 더 할까? 아니 근데 저거 아마 다 실패해도 진짜 개이득이 아닌가요 지금? 네?
여니님 아오지 없어서 심심하셨죠? 판다 가세요.
아니요! 아 저 안 심심했는데. 바로 누를게요. 아 이제 안 될 건가 봐. 하긴 두 번 연속 나왔으니까.
아까비. 한 번만 더 할까? 다섯 개 남았어. 하나만 더 떠라. 아, 이것 때문에 계속 하게 되네, 이거. 뜨는 거를 내가 봐버렸잖아. 그러니까 나머지를 다 쓰게 하는 그 뭔가 그 계략에 말려든 것만 같아. 그러면은 다 돌리자. 아, 제발 하나만. 하나만. 찐막임. 나이스! 대박. 나왔어. 떴어! 이것 때문에 못 끊지. 사만 골드, 삼만 팔천 골드, 삼만 팔천 골드. 와, 지금 제가 뽑은 게 거의 사, 삼, 십이, 십이만 골드거든요? 근데 진짜 아바타는, 진짜 전설 아바타는 좀 신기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내 계정. 아이고, 배야. 깔깔. 뚠뚠뚠. 안 갈래. 증거영상 일 편 천 원 감사합니다. 빨간 고무장갑으로 뽑아드려요? 파란 고무장갑으로 뽑아드려요? 빨간색이요? 알겠어요. 뜰 때 됐는데. 진짜 뜰 때 됐는데. 하나만. 아, 마지막이야. 제발 하나만. 제발 열 개 중에 하나. 저 근데 저거 저 계정이 약간 저주 같아요. 저렇게 안 뜰 수가 있나? 서른아홉 개 돌려서 하나 뽑았잖아. 내 데모닉은 잘 나왔는데?